엑셀에서 CHAR 함수를 이용해서 줄바꿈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는을 입력하고 B3셀을 클릭해 주시고 연결 기호를 입력한 후 CHAR 함수를 입력해 줍니다. 괄호 안에 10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연결 기호를 입력해 주시고 B4셀을 누르고 연결 기호를 입력한 후에 이번에도 CHAR 함수를 입력하고 10을 입력해 주시고요. 연결 기호를 입력해 주시고 B5셀을 입력해 주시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홈 탭에서 자동 줄바꿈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줄바꿈이 된 채로 결과값이 합쳐져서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줄바꿈을 없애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옆의 셀로 가서 는을 입력하고요. substitute 함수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괄호 안에 B3셀을 입력해주시고 콤마를 입력하고요. CHAR 함수를 입력해줍니다. 10이라고 입력해주시고요. 큰 따옴표, 스페이스바, 큰 따옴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를 닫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CHAR이라고 입력해 놓은 부분, 즉 줄바꿈을 한 부분을 공백으로 바꾼다, 이런 의미로 substitute 함수를 사용한 겁니다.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줄바꿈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게 되고요. clean 함수를 이용해도 됩니다. clean 함수를 입력해 주시고요. B3셀을 입력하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줄바꿈이 없어지고 다시 붙여져서 글자가 나오게 되고요. 이때 clean 함수의 경우 띄어쓰기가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